다음에 있는 글자가 능할 능자입니다. 글자를 이렇게 썼습니다. 능하다의 뜻을 씁니다. 능하다. 이게 사실은 뭘 그린 것이냐면 곰 그린 겁니다. 금문에도 보면은 이게 뭐 곰을 그려놓은 형상으로 표현을 했는데 요거는 두 다리입니다. 두 다리요. 자, 이 글자 형태를 지금 해서체 형태지만 해서체 형태로 그냥 이야기합니다. 요거는 항상 내가 코를 이야기한다 그랬죠. 곰은 이 주둥이가 큽니다. 그래서 큰 코를 가지고 있고, 이거는 달을로 본다면은 몸이죠, 그죠? 육다르리. 그래서 이거는 몸뚱이입니다. 몸을 갖고 있어요. 요거는 두 다리거든요. 근데 다리를 갖다가 다리의 모양새를 이거 아래로 써놨습니다. 글자를 갖다가. 그래서 곰은 할 수 있는 것이 뒷발로 딛고 서서 이렇게 일어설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동물들은 그렇게 하지를 못하는데 곰은 이렇게 일어서서 꿀도 따먹고 다 하죠. 다 일었습니다. 응? 그러니까 곰은 손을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재주가 능하다의 의미로 간 겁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는 곰을 그렸던 글자입니다. 곰을 그렸습니다. 근데 재주가 능하다 하는 의미로 바뀌어버렸거든요. 능하다, 능할 능으로 썼기 때문에 곰이란 말을 뺏겨버렸죠. 그러니까 곰이란 말을 또다시 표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곰이란 것은 몸집이 크지 않느냐 생각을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몸집이 크기 때문에 몸집이 큰 놈은 밑에 발자국이 생길 것이다. 이렇게 본 겁니다. 네 발을 디디면은 발자국이 있죠. 그래서 이 자를 우리는 곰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응? 우리 곰한테 제일 좋은 게 뭐죠? 우리가 약 쓸 때 뭐가 최고로 칩니까? 웅담입니다. 웅담을 최고로 치잖아요. 곰 셀카가 그렇게 좋다는 거잖아요. 근데 사냥꾼들은 보면요, 곰 못지않게 좋은 쓸개가 있습니다. 뭐가 좋으냐? 멧돼지 썰기가 또 그렇게 좋습니다. 멧돼지 썰기입니다. 곰도 먹어서 배탈 나고 이런 법이 없잖아요. 에? 멧돼지도 이놈 먹어서 탈나고 이런 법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쓸개가 좋으면은 탈나는 법이 없냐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냥꾼들은 멧돼지 잡으면은 멧돼지 그 썰개를 잘라서 제일 먼저 지가 먹는다. 절대 남한테 안 준다잖아요. 응? 웅담입니다. 그거는 곰의 이제 썰개가 웅담이고 멧돼지 썰개도 그렇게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곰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발을 아래로 그랬다는 것은 일어선다는 겁니다.
중국 가면은 유명한 요리가 있죠. 곰 발바닥을 사용한 요리요. 그 왜 이럴까요? 그 발바닥 중에서도 어느 발바닥이 좋으냐? 뒷발바닥보다는 앞에 있는 발바닥이죠. 이놈의 두 손으로서 안 해먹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것을 손을 썼기 때문에 여기에 모든 것이 있을 것이다. 좋은 것이 다 묻어 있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요 곰 발바닥을 갖다가 또 유명한 요리로 쓰고 있죠. 하여튼 중국 놈들은 막 못하는 게 없어요. 자, 그 의미입니다. 그래서 곰웅 그러십니다. 그래서 고몽자를 쓰는 겁니다. 이 고몽자에서 글자가 요거 마음심자를 쓰는 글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쓰는 글자가 또 있죠. 자, 이게 누가 하는 마음일까요? 곰이 하는, 곰의 마음이죠. 따지면은 그대로 쓴다면요. 이게 무슨데요? 우리가 모습 태 그러죠. 태도가 어떻다. 곰은 말을 못하는 대신에 하는 행동을, 마음에 있는 행동을 드러내죠. 그러니까 어떤 그 모습을 의미한다. 무슨 이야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 자를 모습태라고 읽는 것이다. 태도 할 때 쓸 수 있습니다. 그죠? 모습태자다 이 말이에요. 그 능력을 밖으로 드러내는 것을 말한다. 여기서 글자를 더 한 개 더 이야기한다면은 이렇게 쓸 수 있는 글자가 있습니다. 이 글자에서 곰은 잡을 때 어떻게 잡을 것 같아요? 곰을 잡으려면 어떻게 잡으면 제일 좋겠습니까? 응? 예? 오, 그물 씌워서 잡으면 제일 쉽겠죠? 그러니까 그물만 씌우면 된다는 거예요. 그물 씌웠다는 거예요. 이게 위에가 그물망자거든요. 그러면은 이 그물을 씌워버리면은 곰은 아무 짓도 못하죠. 어? 그래서 곰의 모든 능력을 끝내버리다. 그래서 마칠 파자입니다. 그래서 파업하는 일을 이야기한다 이 말이에요. 파업할 때 씁니다. 그 일을 하지 못하게 만들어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칠 파 혹은 그만두게 하다, 그만둘 파 이렇게 읽는 거죠. 파 그래서 깨버렸죠. 그죠? 할 수 있는 능력을 깨버렸다는 의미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이거는 파라고 읽는 글자입니다. 파업했는 겁니다. 일 쉽지 않습니까? 그냥 동시에 그냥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점 4개 찍으면 뭐였다? 고뭉이다. 마음심을 쓰면 뭐다? 에? 모습이다. 그물을 씌워보면 어떻게 하다? 파, 마칠 파 이렇게 되는 글자입니다. 뭐 쉽잖아요. 자, 장파했어요. 파장했네? 응? <laughs> 그런 의미입니다. 글자 자체를. 자, 못하게 하는 것을 말한다.
자, 그 다음 글자를 둥글 단자 하겠습니다. 둥글 단, 둥글 단자.
자, 있는 거? 그것도 되지.
자, 이제 둥글 단자입니다.
음, 그죠?
혹은 둥글게 있으면 둥글게 사람들이 모이는 것은요, 화합을 하는 의미입니다. 둥글게 모이면요. 그러니까 이제 이 글자를 갖다가 둥글단 하기도 하지만 모이다 하는 의미입니다. 모일 때는 모일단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모이면 하나의 단체가 되죠. 단체 할 때 단체가 씁니다. 응? 그 단체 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단체, 단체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모일 때 둥글게 모이는 것이 원칙입니다. 왜? 사람들이 줄을 서면요, 이거는 모인 개념이 다릅니다. 이건 줄 세운 겁니다. 그건 서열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둥글게 모이면 서열이 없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원탁회의를 할 때도 둥글게 모여서 있죠, 사람들이. 그건 서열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열이 있으면 반드시 오와 열을 맞춰서 줄을 세워버립니다. 이 무슨 이야기인지 좀 의미가 이해되죠? 그래서 둥글단이 합니다. 둥글단은 말이 어디에 있느냐? 요게 지금 네모로 그려져 있죠. 한자에서는 네모가 없죠. 그러니까 원래는 이 글자가 둥글단 의미를 네모로 그리셨던 글자입니다. 요 둥글게 모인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은 둥글단 의미는 여기도 있는데 그러면 안에 있는 요것만 글자를 또 알아야 되겠죠. 글자를 다시 빼보자고요. 글자를 자, 요렇게 쓰는 글자가 있습니다. 요 글자. 요 위에 쓴 글자입니다. 그죠? 요 위에 쓴 글자. 자, 이 글자를 뭐로 읽느냐 합니다. 이런 것을 다 쪽자라 그러거든요. 이 모양을 알아야 됩니다. 밑에 있는 것은 마디촌자는 보이죠? 마디촌자는 손입니다. 손. 이거는 손수다의 개념입니다. 손입니다. 그럼 위에가 뭐길래 이것이 뭐냐 하는 것은 이것은 이걸 보통 물레전이라 합니다. 물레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하나의 실패다 해서 실패전. 실패나 물레는 다 둥글게 감는 현상을 하고 있죠. 그렇잖아요? 근데 실패라기보다는 이것은 물레라 하는 것이 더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 요걸 그림 글자입니다. 이것도 그림입니다. 상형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레라는 것은, 물레는 뭔지 알긴 아시죠? 둥글게 생겼습니다. 물레는 뭐 하는 도구인데요? 실 감는 도구요. 그러면 위에가 열십자가 있죠. 그죠? 옛날 그림을 보면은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모양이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렸던 글자. 요 모양이 뭐냐? 물레를 받침대에 놓고 돌리죠. 그렇게 의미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요 모양이 요거다. 그럼 위에 있는 건 둥글다. 그럼 물레를 잡고 돌리죠. 뭘로? 손으로서 돌리겠죠. 물레를 돌릴 때는 한 방향으로만 돌리죠. 그렇잖아요. 물레를 이렇게 돌렸다가 이렇게 돌리진 않죠. 항상 같은. 그래서 항상 같은 방향으로 돌립니다. 그래서 이 글자의 이름을 물레를 손으로 지금 돌리고 있는 모양을 그리고 있죠. 한 방향으로 돌린다 그랬죠. 그래서 오로지 그 방향이다. 그래서 오로지 전하는 글자입니다. 오로지 한 방향이거든요. 그래서 오로지 전자다. 자, 이 글자 아시겠죠? 근데 글자를 요 글자 안에 그대로 쓴 거 아닙니까? 이렇게 쓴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게 오로지 전자입니다. 근데 대학 가면 전공을 한 방향으로만 하죠. 어? 그래서 전공하는 겁니다. 전공하다. 그 한 방향으로 치다. 전공하는 것. 한 방향으로 치죠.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렇게 하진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공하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전공하다. 오로지 그 방향이다 이 말입니다. 한 방향으로만 돌아가요. 글자에서 의미를 생각한다면, 그러니까 물레는 열십자가 요 모양으로 바뀌어 있죠. 열십자가. 그럼 이게 뭔데요? 실이 들어오는 모양을 그린 글자입니다. 지금 글자의 모양을 보면 실이 현재 세 가닥이 물레 쪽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레는 뭘 하는 도구냐? 그냥 단순히 그냥 감는 도구가 아닙니다. 물레는 어떻게 해요? 여러 개의 실을 꼽니다. 실이 이 글자로 보면 실 세 가닥이 들어와서 꼬면서 한 가닥으로 만들어버려요. 그렇게 해서 물레를 돌립니다. 그러면은 물레가 감길 때, 여기 실이 감길 때는 여기에 둥글게 감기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뜻이 뭐라고요? 둥글다. 어떻게 해요? 실이 모이고 있죠? 모일단. 모여서 하나의 단체의 의미가 되죠? 단체. 이 의미가 다 되는 겁니다. 이게 뜻이에요. 이게 이런 것이 뜻글자라고요. 그래서 물레는 오로지 한 방향으로 돌리는 법이다. 물레를 그린 글자입니다. 이 자체가. 그러면은 여기다 글자를 또 다시 넣어볼게요. 자, 앞에는 이제 뭘 넣었습니까? 수레를 넣었죠. 수레는 오로지 어떻게 한다고요? 수레는. 그러니까 이게 수레바퀴의 의미거든요. 둥근 것이 수레바퀴니까. 수레바퀴는 어떻게, 오로지 어떻게 가더라? 한 방향으로 어떻게 가죠? 어? 굴러가죠. 그러니까 이 자를 구를 전하죠. 한 방향으로만 굴러가더라. 구르다, 구를 전.
이해하시겠죠? 한 방향으로만 돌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레를 그려서 하는 소리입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글자가 무슨 내용인지 지금 이해하시겠죠? 이게 둥글다는 단체할 때 쓸 수 있는 글자니까 다 연결해서 글자를 이해하시라는 겁니다. 한 글자 외우고 또 글자 나오면 또 외우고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요. 요 글자의 의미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 특히 요 글자의 의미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하죠. 나중에 쓰다 보면요, 이런 글자가 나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쓰면요, 글자의 모양이 너무 비슷해서 이거 잘 혼돈합니다. 네? 자, 여기까지 하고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